차트는 많은 것을 선행한다. 차트 분석 전문 채널 차티스트의 눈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 2022년 11월 6일 일요일입니다. <laughs> 제가 또 우리 가족분들하고 또 공부하다가 우리 다음 주는 급등 종목 찾기 대회라고 해서 저희 카페에서는 이런 대회를 또 진행해요. 그래 급등주에서 하루에 뭐 20% 당일 뭐 저가 상관없이 그냥 하루에 그냥 20% 이상 올라간 종목을 바로 선정해서 1등 5만원, 2등 4만원, 3등 3만원 드립니다. 이런 대회를 하는데 가운데 우리 가족분들께서 좋은 종목들을 많이 추천해 주셨어요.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런 추천해 주신 종목들을 제가 하나씩 살펴보는 과정 중에 이쁜 애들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도 또 유튜브 보시는 분들한테도 종목 좀 보여드리려고요. 일단 본인이 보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이런 우리 추천주가 이런 게 나와서 지금 우리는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해서 공략할 거라고 알려드린 거고요. 그 중에 제가 두 개만 언급해 드릴게요. 일단 저도 공부를 다 못한 상황에서 좀 더 빨리 보이는 거 두 종목만 먼저 알려드리고 저는 또 이렇게 넘어가서 또 계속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보면 성우하이텍입니다. 성우하이텍 우리 봄바람님께서 추천 종목으로 주셨고요. 다음 주 20% 이상 예상을 기대한다는 종목입니다. 이 흐름이 보면, 자, 여러분들도 같이 보면 좋은 게 여기 보시면 상한가 나온 날 있죠. 상한가 나온 날의 종가가 5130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 날 위아래로 흔들었지만 그날 종가도 5130원이었어요. 상한가 나온 종가를 지키고 그 다음날 하루 버티더니 빵 쳐버렸어요. 매물단에 잘 버티고 있었죠. 그리고 빵 치고 나서부터 내려오는 중이에요. 자, 그런 상황에서 이 지지부터가 좋았단 말이에요. 이 지지부터가 좋았고 우리 카페에 좋아지겠지님께서도 이 종목이 수상하다고 그때 언급해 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보고 있는 과정에서 한 번 더 고가 더 깼다가 올렸다 내려오는 이렇게 하면 흐름이 나왔어요. 이때에도 매물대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그냥 있었는데 여러분 한번 돌파 나오고 나서 수상하더라고요. 그러다가 한 번 더 내려갔어. 근데 이제 제가 바라던 게 나왔어요. 뭐예요? 추세 저항선 돌파한 게 나왔죠. 이제 나왔어요. 요거로 나오면 이제부터는 봐도 돼요. 그래서 보면 요런 자리가 또 한 번 그런 데다가 요런 자리 보면 이 돌파가 어떻게 나왔냐? 저가를 5140원을 찍었단 말이에요. 이 위에 중요한 저항대인, 어떻게 보면 중요한 지지대인 5130원을 깨지 않고 한번 찍고 올린다. 5140 찍고 올리면서 그게 추세저항 돌파 나왔습니다. 이런 종목 보셔야 됩니다. 제가 다 적어놨죠, 이렇게. 그리고 이거 고가 고기 먹고 싶나? <laughs> 어제 고기 구워 먹었는데 고기가 아니고 고가. 이렇게 <clears throat> 추세저항 돌파하고 이 고가에, 그러니까 돌파 나오는 5140원 저가를 찍고 돌파 나오는 이 고가에서 본 늘어난 거래량, 이걸 말한 거예요. 거래량이 전날보다 더 늘었죠. 이건 우리 공부했죠. 거래량 공부했죠. 이런 거는 봐야 돼요. 그렇게 거래량만 늘은 게 뿐만 아니라 거래량 늘면서 얘가 뭘 했습니까? 얘가 이룬 업적이 뭐예요? 추세 저항선을 돌파했어요. 이거는 한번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 저도 이 종목은 공략주로 공략해 볼 생각입니다. 봄바람님 감사합니다. 보신 분들도 요 정도는 제가 간단하게 짚어드린 거니까 요 정도는 보시고 그 외에 본인 역량에 따라서 또 더 많은 기준도 살펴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짧게 해드리고 갈게요. 저도 계속 공부를 해야 돼요. 아직 한 50개 종목 더 봐야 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국보디자인 요것도 좋네요. 카이님, 우리 카이님께서 추천 종목을 주셨어요. 얘가 뭐 여러분들 왜 봐야 되냐면 얘 보이시죠? 똑같죠? 거래량이 엄청 터졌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요만큼 터졌어요. 3분의 1 정도 터졌죠? 근데 그 캔들 보세요. 찍고 살짝 내렸지만 121선 살짝 돌파 나오고 그 다음날 버텼어요. 이때 이 고가가 18,800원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고 나서 라라라라라라라 막 위아래로 했죠. 막 했죠. 막 했죠. 근데 크게 막 그렇게 괄목할 만한 거래량 없이 그래도 잘 괜찮았고, 요런 거 매집 잘 들어왔고 이뻐요. 자, 그러면서 제가 왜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을 보자고 말씀드리냐면, 봐요. 얘 캔들 똑같죠? 두 개가 똑같은데 얘는 종가가 18,800원이에요. 빠밤. 자, 다시. 얘는 올라갈 때 고가 제일 높게 찍은 게 18,800원인데 얘는 똑같은 캔들 두 개를 만들고 나서 보니까 고가는 19,400원까지 올렸고 종가를 18,800원으로 마감했어요. 하물며 금요일 날도 18,800원 마감했어요. 어떻게 눌렸다가 5일선 터치하고 올려놨죠. 이런 거는 누가 해요? 이거는 세력이 합니다. 이거는 우리가 못해요. 절대로. 개인들이. 맞죠? 그렇게 본다면 지난번에 18,800원은 고가였지만 이번에 18,800원은 안정적인 종가다. 그거를 하물며 더 지켰다. 한 번 더 털어내고. 그리고 결론적으로 하나 더 보면 이때부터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것, 이 기간 두 달, 한 달, 두 달, 거의 석 달 정도의 기간은 세력의 핸들링 하에, 세력의 치밀한 계획 하에 이루어진 핸들링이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매집이라는 거예요. 결과적 매집. 이 앞에도 매집을 해왔을 거고 이것도 매집이에요. 여러분들 한번 치고 올려서 이 앞에 매물대 물량을 소화시키면서 한 번 더 조용히 시간 횡보를 해서 나오는 거예요. 하물며 90일 정도면 신용 물량도 다 터지겠네요. 털려 나가겠네요.
그런 과정에서 지금 왜 지난번과 똑같은 캔들을 만들어내면서 그때 고가를 이제는 종가로 만들었느냐. 그래서 수상하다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공략할 때 생각을 어떻게 했냐. 그럼 이게 수상한 건 알겠다. 수상은 알겠는데 얘가 혹시나 내려오면 어떡할까? 그럼 그런 부분에서는 5일선 이탈하면 나는 손절하겠다. 단기로 보시던가. 거래일 기준 5일 정도 한번 쳤다가 또 두세 번 눌렸다가 치고 다시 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얘한테 5일의 기회를 두자 해서 단기 종목으로 공략 가능하고요. 자, 저는 찬호님 말씀처럼 얘가 매집을 잘 해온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석 달을 매집했으니까 한 번 더 눌린다면 16,800원, 제가 보는 자리에서는 16,800원 지지가 나올 거예요. 16,800원짜리 지지가 좀 나올 법 하니까 얘가 만약에 바로 안 가고 쭉쭉쭉쭉 눌린다면, 쭉쭉쭉 눌린다면 16,800원 지지가 나올 때 저는 추가 매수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1차 매수했다가 2차 매수를 추가 매수하겠다. 또는 저는 올라가면 그냥 제 거 아니라 할게요. 대신에 내려가면 모아가겠습니다. 그렇다면 17,500원 뭐 이런 데부터 쭉쭉쭉 내려갈 때마다 모아간다면 여러분 잘 모아갈 것이며 석 달 뒤에 또 18,800원 위로 칠 수도 있겠죠. 여기서 나왔잖아. 고가를 이렇게 쳤으니까 얘는 고가가 19,400원. 그럼 석 달 뒤에 19,400원 또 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눌릴 때마다 저는 모아가겠다는 거예요. 가능하죠. 그런 식으로 하는데 한 번 더 혹시나 모를 우리의 12월달 산타랠리를 가기 전에 혹시나 얘가 11월달 11월 24일 뭐 우리 한은행 0.5% 또 빅 스텝을 또 밟게 되면 그런 이슈나 저런 이슈로 또 또는 건축 관련주가 또 뭐 PV 물량 때문에 우리 또 그 레고 사태 때문에 혹시나 어떤 악영향이 끼친다거나 해서 돈줄이 말랐다 등으로 해서 한 번 더 또 눌린다면 그럴 때 한 번 더 같이 동반 하락했다 간다 치면 최악의 경우 15,300까지 내려갈 수 있다. 어찌 보면 이거는 매수 적기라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성향에 따라서 매매 환경에 따라서 이 종목을 단기로 보고 올라가면 18,800원 부위 오면 샀다가 올라가면 먹고 빠지고 위로는 21,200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 무조건 이까지 간다는 게 아니라 이 정도 올라가다가 어느 정도 맞고 또 내려온 자리 있을 거예요. 그건 알아서 드시면 되고요. 근데 내가 샀는데 막 내려왔을 때 어떡할 거예요 말이죠. 내려왔을 때 5일선 요거 이탈하면 이날 저가를 깨고 5일선 이탈하면 버리셔도 되고요. 저는 스윙으로 가져가겠습니다 하면 스윙으로 가져갈 때 16,800 모아가는 게 좋고 혹시나 추가 매수는 15,300원 좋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이 아이는 3개월 정도 이런 흐름 보이고 갈 것입니다. 하물며 국보 디자인은 그것까지 합니다. 배당도 주는 종목이에요. 배당 얼마나 안 되지만 그래도 안 주는 거 낫죠. 그러다가 실적도 괜찮고 얘는 주봉 또한 기준선 돌파 나왔어요. 저도 국보 디자인 공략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잘 적어놨어요. <laughs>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 두 종목이 왜 재밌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본인의 성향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공략 가능하니까 어떻게 하든 뭐 편하게 보시면 돼요. 얘도 딱 보면 뭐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15,300, 5130원 중요하다 했으니까 요런 자리에 오면 매수를 해보고 그리고 떨어진다면 단기로 보신 분이라면 요런 자리 저가 깨진 거 있죠? 요 매물대 이탈할 때 매물대 상당 깨진 자리 요런 데 이탈할 때 버리면 되죠. 손절.
왜 안 그러면 이까지 어디까지 내려올 줄 알고. 이거는 손절을 보고 대응하십시오. 요 매물대 상단 깨지는 요 저가 깨진 자리 있죠. 요 정도. 그걸 딱 성과 보고 5,000원 밑으로 딱 깨지면 버리면 되겠네 그냥. 맞죠? 그런 식으로 한다면 큰 손해 없이 여러분들 공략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요렇게 하면 됐고요. 그럼 요런 걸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준다면 제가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우리 카페에서는 제가 10월 28일 날 추천했어요. 그리고 28일 금요일이죠. 그래서 그 다음 11월 1일 날 바로 한방 10월 31일 월요일이고 2일째죠. 2일째 16% 올랐어요. 자, 볼게요. 희림 종목을 현재가 8,480원이고 8,460원 전후로 호가창에 왔다 갔다 할 때 제가 추천드렸어요. 그때 뭐라고 했냐? 희림을 왜 추천드렸냐? 봐요. 요런 차트였어요. 요런 차트. 맞죠? 자, 이평이 다 밀집되어 있고, 자, 요런 상황에서 봐요. 희림이 올라갈 힘이 있는 강력한 이슈예요. 네옴시티. 맞죠? 그런데 왜 조용하냐는 거예요. 자꾸 사우디 누가 와서 어쩌고 저쩌고 뭘 원희룡 장관이 가서 뭘 하니 손 건축부 손을 드니 수질 어쩌니 관련 기사는 자꾸 뜨는데 왜 조용하게 가냐면 지금 숨죽이고 여러분들한테 안 갈 거라는 듯이 조용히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이런 거 수상하다. 맞죠? 올라갈 힘이 강한 이슈임에도 왜 불구하고 조용히 있느냐 말이지. 맞죠? 자, 이런 경우 세력의 심리는 어떠냐? 이런 경우 모든 개미가 기대하듯이 봐. 네옴시티 워낙 떠들었잖아. 사우디 누가 오고 우리 원희룡이 가서 어쩌고. 그러니까 모두가 올라갈 거 기대하고 막 쳐다보고 있으니까 얘들은 오히려 안 올려버려요. 오히려 개미가 무한할 정도는 안 올립니다. 그러니까 지친 개미들이 갈 것 같은데 왜 안 가지? 뭐지? 왜 안 가지? 안 가지? 안 가나? 에이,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우리는 이때 좀 개미가 털릴 법주 되니까 우리는 이제 들어가서 5일만 더 지켜보자고 말씀드린 거고, 거래일 기준, 거래일 기준. 그럼 28일 날 우리가 추천드렸으니까 10월 31일, 11월 1일, 2, 3, 4. 그럼 딱 금요일까지 맞았죠. 어제 우리 그 금요일까지 맞았죠. 11월 4일까지. 그럼 그 정도만 갖고 있으면 답이 나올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매수가를 8,480원 이하로 하고, 왜 현재가 이만큼인데 그 밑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었으니까. 그리고 손절가는 8,190원 드렸습니다. 맞죠? 근데 요 거래량이 다 안 깨지면 요 밑으로도 봐도 괜찮다고 좀 댓글로도 말씀드렸고, 요 뭐 나오죠? 요런 자리 한번 훅 칠 수도 있으니까, 또는 보초병 세워놓고 한번 털렸을 때 거래량이 실리느냐, 거래량이 실리냐 안 실리냐 보고, 거래량 안 실리면 괜찮다고 말씀드렸고요. 요 매물대 돌파 가능하다고 충분히 말씀드렸고, 자, 그런 상황에서 11월 1일 날 화요일 날 장을 마감했는데 9,220원 마감했어요. 보세요. 얘 위로 9,850원 쳤습니다. 맞죠? 찍이죠. 단기 3일, 28일과 12월 31일, 11월 1일 3일 만에 16% 올라갔죠. 추세 정도가 가장 눈에 띈다고 나오죠? 자, 이런 상황에서 끝이 아니었죠. 이렇게 우리는 16% 제가 수익도 우리 챙겨 먹었고 수익 냈죠. 수익 쉽게 냈고 했죠. 뭐 어려운 좀 아니었습니다. 공략이. 맞죠? 요때 우리 사가지고 먹고 팔았으니까.
그 세력이 우리 이탈가까지 안 하고 좋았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이게 끝이 아니고 11월 3일 날 장중에 또 말씀드렸죠. 뭐라 말씀드렸냐? 수상합니다 이거. 그죠? 수상하다고 지지체크 기준봉 종가 나오시죠? 이거 우리 먹은 날의 캔들이고 이 종가가 9,220원이었어요. 그리고 이거 그 다음 날은 흔들 위아래 흔들었어. 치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그래서 애매하지만 5%차 올라 괜찮았고 이 종가를 이렇게 지지를 체크해 준다는 거예요 지금. 9,220원에서 이 부근을. 그리고 9,400 이 자리가 수상한 거예요. 0. 실제로 보면 0.32밖에 안 올라간 프로죠. 0.32밖에 안 올라갔죠. 35 올라간 상황이에요. 근데도 저는 수상하다는 걸 체크했고 여러분들한테 수상하다 기준 체크하고 봐라. 그리고 그때 뭐라 했냐? 유신, 한미글로벌, 성신양회, 고려시멘 다 같이 보라고 말씀드렸어요. 언제? 11월 3일 날 9시 27분 말씀드렸습니다. 22분 쓰셨다면서. 그때 이 섹터들은 전부 다 움직이더라고요. 그래갖고 뒤에 보니까 어때요? 11,750원. 빠방. 직이죠. <laughs> 그때 섹터 볼게요. 이게 다 올라갔어요. 그 전에 9시 22분에 이렇게 안 갔어요. 안 가던 희림도 아까 봤죠. 9,400원 왔다 갔다 조용했을 때, 조용했을 때. 성신양회 뒤로 더 쳤죠? 재밌었죠? 괜찮았죠? 전부 다. <laughs> 이게 제가 흘러가는 흐름이 좀 잘 보기 때문에 캐치를 빨리 합니다. 그러면서 희림 종목 우리도 또 안 그래도 공략 그전에도 공략했던 종목이고 그전에도 공략했던 종목이고 또다시 수상한 흐름이 눈에 보이니까 제가 잡아드린 거예요. 그때 기준에 이 종가를 잡아 보여드렸고 이 저가를 잘 지키고 있는 것을 지키면서 말씀드렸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자면 제가 지금 유튜브 여러분들 말씀드린 거는 이런 종목들이 많은 것 중에서 제가 지금 다 본 게 아니라 하나씩 보고 있는 과정에서 성우하이텍 또한 수상하니까 보라는 거고요. 아까 처음 설명하고 이제 완전 더 와닿죠. 이게 왜 수상한지, 왜 5130원을 저렇게 지키려고 하는지 수상하죠. 그리고 국보디자인 또한 수상하다는 거예요. 이거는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서 공략해 보시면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게 보다 쉬워집니다. 이런 거는 단순하게 시가, 저가, 고가, 종가만 보는 게 아니라 다양한 공부가 접목된 거죠. 맞죠? <laughs> 자, 그렇게 여러분들은 공부하는 거를 계속 익혀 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했다는 거 말씀드리고, 기업 분석 또한 국보디자인 같은 경우 뭐 문제 없다는 거, 좀 정체되고 이제 혹시나 리모델링 쪽이니까 건축이 좀 까놨는다면 어찌 될지 모른다 이런 말이 있지만은 그래도 뭐 배당도 주고 돈도 뭐 작년만큼 잘 벌고 있으니까 괜찮겠죠? <laughs> 그리고 제일 큰 거, 세력에 지금 핸들링 나오고 있다는 거. 핸들링이. 이거는 핸들링이에요. 핸들링이고 매집입니다. 그래서 각자의 스타일대로 공략 가능하다. 그렇게까지만 말씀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짧게 끝났죠. 자, 저는 또 계속 뒤에 남은 종목들 다 공부해야 되니까 공부하고 또 좋은 거 있으면 또 여러분들한테, 우리 가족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감사했습니다.
차는 절친 기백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